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잡은 거 아니야?
그래도 인더숲 시즌에 딱 올리.
인더숲 시즌2 촬영 날짜가 올림픽 기간이랑 겹쳤네요. 막 시작된 양궁 여자 개인전 결승. 결승전에 진출한 양궁 천재 안산.
지금 해?
네.
안산, 안산. 안산, 안산, 안산.
바람이 살짝 불고.
상대는 러시아의 오시포바 선수.
야, 너무 잘한다.
와, 진짜 잘한다.
너무 잘한다. 더 잘한다. 결승의 클래스는 다르네.
그러니까.
속으로 진짜 좋겠죠?
나랑 똑같은 팔토시다.
태형이 이럴 때는 꼭 아이 같습니다.
태어나면 다 이제 무신들인 거잖아. <laughs> 이성계 이런 사람들인 거 아니야.
화랑, 화랑. 화랑 난디.
참고로 2016년 12월 19일 첫 방송한 드라마 화랑에 태형이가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나도 잘할 수 있는데. 결승에?
제이홉까지 응원에 합류.
안산님이랑
마지막이다. 야, 여기
10 바로 가자. 꽂자.
여기서 무조건 이겨야 돼요. 무조건 이기면 킥오프로 넘어가는 거야.
아, 아쉬워. 야, 저거 살짝 빗나가네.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분 너무 잘하셔.
이때 정말 긴장되는 순간이었죠.
이분 잘하는 거야. 샤라포바님도.
오케이. 똑같은 데 쐈다. 똑같은데.
바미는 이 시간이 약간 지루한 것 같습니다.
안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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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어.
안산, 안산, 안산.
아, 늦었네.
늦었네. 내가 먼저 했지.
할 수 있어요?
안산 선수의 승리로 슛오프 확정.
야, 진짜.
야, 진짜 저게 어떻게 되냐.
와, 진짜. 야, 이거 영화보다 더 하지 않냐?
진짜 스포츠는 드라마라니까?
되냐, 저게. 아, 형, 저희 지금 빌보드 1위 하고 있는 것도 영화예요, 영화. 사실은 그래요, 사실은.
이건 지민이 말이 맞네요. 매일매일 새로운 기록을 갱신하는 BTS.
이제 승부차기야?
어, 이제 승부차기.
안산 세팅!
안산 파이팅!
다들 긴장한 상태로 경기를 관람하고 있습니다.
주몽이다, 주몽의 나라.
잘 떨어졌어요?
야, 몰라, 몰라. 몰라.
10점인데도 걸쳤어.
자, 몰랐다. 모른다, 모른다.
주몽, 주몽!
마치 내일처럼 기뻐하는 BTS. 정국이는 밤이를 부둥켜 안고 신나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양궁 경기를 관람하며 또 한 번 감동의 순간을 맞이한 인더숲의 BTS.
너무 멋있다. 레전드네. 와.
끝! 오늘 하루 끝. 이제 자러 가자.
진짜.